안녕하세요. 다들 추석 연휴 잘 보내다 오셨나요? 짧기만 했던 것 같은 추석도 어느덧 지나가 버리고 또 평범한 하루들을 살아가야 하는 순간이 찾아왔네요. 저는 경기도에 살고 있는 34 여자입니다. 남편이랑은 결혼한 지 다가오는 10월이 2주년이 되고요. 이제 돌이 다가오는 어린 딸아이 하나 있어요. 제가 직장을 휴직한 채 아이를 돌보고 있고 남편이 외벌이 중이긴 하지만 저한테 육아수당이 나오고 있는지라 당장에 경제적으로 부담스러운 건 없는 편입니다. 시댁이랑 친정이랑 두 곳 모두 노후 대비도 탄탄하셔서 저희 부부한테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느끼게끔 해주신 적도 없었고요. 정말 여기까지만 보면 저는 시집을 잘 와도 너무 잘 온 편이었습니다. 남편도 굳은 소리 안 하고 직장 다니며 따박따박 생활비를 보태고 있고 시댁에서는 돈 달란 소리를 안 하는 것만으로도 친구들은 시집 잘 간 거라고 입맞춰 장단을 맞춰주곤 했죠. 하지만 제 생각은 그와 정반대였습니다. 저보다도 시집 못 간 사람이 있으면 제발 나와보라고 소리치고 싶었던 순간이 한둘이 아니었어요. 그 정도로 저는 제 시댁으로부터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사는 중이었답니다. 저 시집 올 때 시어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당신한테 딸이 없는데 딸 자식이 생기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 너무 좋다고 말이죠. 그 말은 사실이었습니다. 정말로 저희 어머니께는 딸이 없었거든요. 저희 남편이 장남이고 밑으로 도련님만 둘이 있었어요. 아들 부잣집이란 말이 시댁 동네에서 괜히 나오지 않았을 정도로 집안에는 남자들밖에 없었습니다. 그 와중에 도련님들이 둘 다 결혼 안 하고 연애만 왕창 즐기시며 여태 싱글로 살고 계셔서 이 집안에 들어온 여자 식구로는 제가 처음이었죠. 정말 처음에는 여자들끼리의 기싸움이 없겠다 싶어서 반가웠어요. 오히려 남자들만 있으니까 내가 뭐래도 며느리라고 형수님이라고 애보라 해주시겠거니 싶었습니다. 어머님이랑도 모녀지간처럼 정답게 지내며 그간 아들들 옆에서 굵은 목소리만 듣고 살았을 어머님께 딸처럼 살가운 목소리도 들려드리고자 했었네요. 하지만 제 뜻과는 상관없이 흘러갔어요. 어머님의 딸로로 강요가 말이죠. 기분이 너무 좋다고 소녀처럼 웃으시길래 그런 어머님의 성격도 우는 얼굴 마냥 서글서글하니 아름다울 줄로만 알았습니다. 머릿속으로 펼쳐가던 시모와의 정다운 관계가 있었는데 시어머니의 딸노릇 강요 덕분에 와장창 깨져버렸죠. 사실 저는 자식을 빨리 낳을 생각도 없었어요. 저 편하게 하고 싶은 일하고 남편이랑은 신혼 기분도 내면서 적당히 이 신혼기간을 즐기면서 살고 싶었답니다. 자식이 안 생기더라도 그게 팔자겠거니 하며 크게 신경 쓰고 살기 싫었어요. 자식이 없다고 해서 내 결혼이 실패한 건 절대 아니니까요. 하지만 가만히 있는 저희 부부 머리채를 다름 아닌 시어머님이 잡으시더라고요.
처음 한동안 저희 집을 내 집처럼 드나들던 어머님이셨습니다. 우리 딸이 신혼집을 얼마나 예쁘게 꾸며놨는지 엄마가 좀 보고 싶네 라고 하면서 그놈의 딸딸거리는 소리를 멈추지 않은 채 집을 찾아오셨죠. 어디 액자라도 걸어놓으면 어디서 샀냐면서 여자친구 마냥 막 오두방정을 떠셨고 친정에서 받은 예쁜 식기라도 있으면 탐난다면서 만지고 쓸고 닦고 하면서 엄청난 관심을 보이던 어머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예쁘면 가져가셔도 돼요 라며 제가 선심 쓰듯 건네준 물건도 한두 가지가 아니었죠. 처음엔 어머님이 정말 친구처럼 대해주고 젊은 사람 마냥 말을 가볍게 하시길래 그 모습 그대로도 좋았어요. 부담스럽거나 어려운 분이 아니라는 것만으로도 신세대스러워 보였거든요. 하지만 그래서였을까요? 저에게 허물없이 다가와준 어머님께 허물없이 받아들였더니 그 정도가 선을 넘어가기 시작했죠. 잊을만 하면 우리 딸 라고 하며 집을 찾아오시더니 잊을만 하면 어디 뭐 새로 들어온 예쁜 물건이 없나 집을 여기저기 샅샅이 뒤지기 시작하셨습니다. 어쩔 땐 저 사람이 혹 시어머니 가면을 쓴 도둑놈이 아닐까 싶었을 정도로 그 행동이 부담스러웠죠. 그뿐인가요? 말로는 자꾸만 딸딸거리면서 예뻐라 하는 듯 말을 하는데 행동하는 걸 보면 꼭 뭘 받아내려고 작정을 한 사람만 같았습니다. 분명 노후 준비도 탄탄히 되어 있고 돈 걱정도 안 시키는 시댁이었는데 이럴 때 보면 정말 가족들 중 누구 하나가 사채라도 써서 빈대 붙으려고 하는 사람인 것만 같았죠. 그리고 전 몇 개월 정도가 지나고 나서야 시어머니의 성격을 완전히 파악했어요. 어머님은 새로운 것이나 예쁜 것, 며느리인 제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에 시샘을 느껴서 자기도 가지고 싶어 하신다는 걸 말입니다. 집안에 아들들만 있어서 이전엔 몰랐겠지만 새로운 며느리가 들어와 보고 나니 모든 게 부러웠나 보더라고요. 아님 당신 아들 하나를 빼앗아갔다고 생각이라도 하는지 뭐든 관찰하고 싶고 또 가까이에 찾아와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보고 싶기도 하셨을 거고요. 자꾸만 연락하고 딸이라며 며느리를 옆에 끼고 살려고 하는데 정작 친딸을 대하는 것만큼 친절을 베푸진 않으셨습니다. 늘 저희 집에 올 때마다 저희 친정엄마가 준 거라고 말을 드려도 자기가 하나 가져가면 안 되겠냐 슬그머니 물어보곤 하셨고 직장에 있어도 집에 가 있겠다며 비밀번호를 알려달라 떼를 쓰며 연락을 해대니 슬슬 부담스러워졌죠. 이 사람이 정말 나를 딸로 대하는 게 맞나 싶은 의구심도 들었고 몇 달이 지나고 나서야 이게 다 우리 어머님만의 시집살이 방식이라는 걸 알았답니다. 실제 모녀들은 서로에게 부담 주지 않으려 하는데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딸로 인정한 이상 며느리는 늘 자신의 옆에 철썩 붙어있으면서 자신의 모든 연락을 받아가며 즉각적으로 반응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셨죠. 그로 인해 제가 도무지 살 수가 없었네요.
우리 친정엄마랑도 이렇게까지 자주 연락을 하거나 얼굴을 마주보고 집으로 초대를 하지 않았는데요. 멀쩡히 잘 사는 줄로 알았던 시어머니가 지나칠 정도로 저를 보고 살려고 하시니 솔직히 말하면 너무 찝찝했습니다. 꼭 남편이랑 결혼을 한 게 아니라 시어머니랑 결혼을 한 것 마냥 어쩔 땐 이게 뭐 하는 건가 싶은 현타도 밀려왔어요. 그리고 그 짓을 꾸준히 반복해서 당하다가 결국 저는 아이를 가지기로 결심했답니다. 그리고 바로 실행에 옮겨 딸아이까지 낳아버렸죠. 제가 아이라도 뱃속에 키우고 있으면 며느리가 홀몸이 아닌 줄 아니까 적당히 피곤하게 하실 줄 알았어요. 제가 어리석었던 거죠. 시어머니를 너무 얕봤던 겁니다. 제가 아이라도 낳으면 제가 육아도 하고 그게 또 얼마나 힘든 줄을 누구보다 잘 아실 테니 며느리를 적당히 괴롭힐 줄 알았는데 이건 뭐 자식을 낳고 나서도 달라진 건 하나도 없었네요. 무서울 정도로 하나도 변해진 것이 없었답니다. 임신하면서도 남편에게 혼자 있고 싶다고 여러 번 말을 해서 시어머니가 오라는 걸 피했고요. 입덧할 때도 몸이 힘들다고 피하고 애를 낳고 나서도 아예 친정엄마를 집으로 불러 같이 있으려고 하면서 시어머니가 오라는 걸 최대한 막으려고 했어요. 아주 내 집안에 시어머니를 못 들어오게 하려고 별별 짓을 다 하며 살았답니다. 그런데도 어머님은 우리 딸 보고 싶은데 우리 딸 라고 하면서 그렇게나 절 보고 살려고 하셨어요. 막상 오면 가지고 갈 것만 찾는다거나 어디 재밌는 게 없나 집안을 샅샅이 뒤지면서 대접만 받으려고 하시는 분이셨으면서 꼭 말로는 세상에서 가장 아끼는 딸 대접을 해주려 하셨죠. 아이가 태어나서도 아이를 직접 안아보고 키워보려 해주시기는커녕 우는 애를 앞에 놔두고 우리 딸, 얘 운다. 얼른 와 달래야지. 얼른 와 밥 줘야지. 라는 식으로 불러내면서 저에게 완전히 육아를 일임하셨습니다. 도와주지도 않을 거면 집에 오지 말든가 꼭 오셔서는 저한테 집만 대시면서 잔소리까지 해가며 정신을 더 없게 만드셨어요. 애는 울고 시어머니는 빨리 달래주라고 저를 불러가며 보채시고 진짜 시어머니만 오면 되는 일이 하나도 없었을 정도로 제 혼이 쏙 빠졌답니다. 그러다 이번 추석에 진짜 소름 끼치는 일이 있었네요. 웬만하면 지금껏 시어머니의 진상짓을 봐줘가면서 참고 있었는데요. 바로 방금 전에 일어났던 일은 제가 두고두고 회상하며 욕을 할 만큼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떨리는 마음으로 사연도 적어보내고 있고요. 추석 직전에도 시어머니는 저의 집을 밥 먹듯 드나드셨습니다. 또 딸이 보고 싶다면서 제 핑계를 대며 찾아와서는 대접만 받아가면서 제 눈앞에서 거슬리게 놀다 가셨는데요. 추석 당일날부터 우리 딸 얼른 와, 얼른 와 라고 하면서 아침 대바람부터 불러내는 바람에 새벽까지 기상해서 시댁을 갔습니다. 시어머니가 새벽부터 도련님들 아침상을 차려주시면서 그 앞에서 제가 보고 싶다고 천진난만하게 노래를 부르는데 거기다 대놓고 늦게 갈 거라며 거절을 할 수가 없었으니까요.
저만 나쁜 사람이 되는 것 같고 저만 욕을 먹을 것 같아서 일단은 알겠다 말씀드리고서는 일찍 준비를 해서 시댁에 갔어요. 그랬더니 시어머니는 우리 딸 왔구나 라고 하면서 또 애벌어 저를 부르는데 행동은 정반대였습니다. 제사상을 준비해야 한다면서 그 아침부터 절 보자마자 쥐포구이 튀길 준비에 과일 손질까지 해야 할 거리들을 줄줄이 늘어놓으셨어요. 시댁에 가자마자 저는 엉덩이를 붙일 새도 없이 서 있었고요. 급한 대로 아이는 남편한테 맡겼는데 아이가 뭐가 낯선 건지 자꾸만 울고 보채는 바람에 요리를 하다가도 아이를 달래려고 아이를 안게 반복했습니다. 쩔쩔매는 남편한테 아이를 맡기느니 제가 달래는 게 낫겠다 싶어 안고 한참 서 있으면 저 멀리서 어머님의 시선이 느껴졌어요. 언제 부엌으로 들어오나 하는 눈빛으로 제가 뭘 하고 있는지를 자꾸만 대놓고 확인을 해가면서 눈치를 주시더라고요. 막상 자기 친딸의 시댁에서 이렇게 힘들게 일하고 육아를 병행하고 있으면 애처로워 도와줄 게 뻔하면서 어머님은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저는 친딸이 아닌 며느리였으니까요. 그렇게 지금은 어떻게 지나갔는지도 모르겠을 정도로 전 일만 했어요. 남자들만 바글대는 시댁이라서 그런지 어째 아무도 부엌일에 적극적으로 나서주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제가 있으니까 이제는 시어머니가 혼자 일을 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을 해서 안심이라도 한 건지 정말 그 누구도 부엌에 선뜻 와 일을 거들려 해주질 않았네요. 그러니 전 애를 남편한테 맡겨놓으면서도 눈으로는 남편에게 쌍욕을 퍼부었고요. 그렇게 소심한 화풀이를 한 뒤에 부엌에 들어가서 내내 친정에 갈 생각으로 버텨가면서 일을 했어요. 그러다 원래대로는 집에 가서 자고 다음날 제사를 차리는 것이었는데 시어머니가 절대로 안 된다고 저희의 발목을 묶어버리는 바람에 결국 시댁에서 잠까지 자게 되었답니다. 첩첩산중이었죠. 잠이라도 집에 가서 자고 싶다며 남편에게 눈치를 그렇게나 줬는데도 어머님은 우리 딸이랑 같이 자고 싶어 라고 하면서 너무하다고 삐진 티를 팍팍 내는 바람에 도무지 시댁을 나서지 못했어요. 하루 종일 일만 시켜놓고는 뭐 이쁘다고 같이 자고 싶다고까지 하는지 저로서는 소름이 끼칠 정도였네요. 하지만 별 수 있나요? 나이든 어머님이 며느리랑 친하게 지내고 싶다고 하는데 그걸 단박에 거절을 하자니 주변에 있는 도련님들과 시아버지 눈치가 보였습니다. 그러면 안 되는 거였는데 저는 또 거절을 칼같이 하지 못한 채 결국 시댁에서 잠을 잤어요. 그리고는 아침에 꼭 먹어야 한다는 도련님들의 밥상을 차리겠다며 시어머니랑 같이 눈을 떴습니다. 그 새벽에 말이죠. 자는 척을 좀 더 하려고 했는데 저희를 거실에 재워놓고는 부엌에서 요란한 그릇 소리를 내가며 결국 저희 딸아이부터 깨워버린 시어머니의 여우짓 때문에 저도 덩달아 잠에서 깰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는 시작되었죠. 도련님도 아침상 차리기부터 시작해서 제사상 준비, 그리고 제사를 올리는 것까지 새벽부터 오후 내내 정말 미친 듯 일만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일이 정말로 딱 끝이 나버린 그 순간 저는 뒤도 안 돌아보고 시댁을 나왔어요. 어머님이 또 딸이랑 같이 더 있고 싶네 어쩌네 하면서 말 같지도 않은 소리들을 늘어놓을 때에 저는 저희 친정 엄마는 저를 더 보고 싶어 하시겠죠 라고 살짝쿵 비아냥거리면서 얼른 애를 들쳐업고 시댁을 나와버렸어요. 민기적거리는 남편한테 속이 터져서 차키까지 제가 알아서 챙겨 나와버리니 남편도 안 되겠다 싶었던지 저를 따라 후다닥 나와버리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친정에 갔습니다. 가서는 나를 정말로 딸이라고 챙겨주는 친정 엄마 손에 호강다운 호강만 하며 편히 쉬었고요. 남편한테는 괜히 화가 안 풀려서 말도 잘 걸지 않으며 제 몸 챙기는 데에만 신경을 썼어요. 그렇게 정말 짧은 시간만 보내고 월요일 오전이 되자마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남편은 출근이 화요일부터여서 저랑 마찬가지로 월요일까지는 시간적 여유가 있었어요. 그리고는 아쉬운 마음을 뒤로한 채 일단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엄마한테 더 짐이 되기도 싫었고 저는 저대로 집에 가서 그냥 쉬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저 진짜 문 앞에서 기절초풍 하는 줄 알았습니다. 친정에서 막 나와 집으로 오던 중 남편이 시어머니 전화를 받았어요. 저도 옆에서 같이 들었는데 집에는 언제 가냐, 그리고 어디쯤이냐 등등의 질문을 하긴 하더라고요. 다소 이상한 질문이었지만 그냥 우리가 집에 가는 중인지를 확인만 하려는가 보다 싶었습니다. 근데 집에 도착을 해보니 시어머니가 집 문 앞에 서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피곤해 죽겠는데 제가 보고 싶었다면서 그새를 못 참고 집에 오신 거였습니다. 아유, 내가 너희를 너무 짧게 보고 보낸 게 아쉬워서 결국 또 왔다. 우리 딸도 보고 싶고 우리 손녀딸도 보고 싶고 라고 하면서 혼자 너무너무 그리웠다며 진짜 별 생쇼를 다 해가면서 저희 모녀가 그리웠다는 소리를 하는데 정말 그 순간 온몸에 전율이, 아니 소름이 쫙 돋더라고요. 그렇게 질리도록 봐놓고는 또 보고 싶었다며 친정에서 막 컴백홈을 한 저를 보러 왔다니요. 그렇게 부려먹기만 해놓고는 왜 또 우리 딸이라고 해가면서 혼자 순진하고 착한 척이란 척은 다 하냐 말입니다. 본능적으로 뒷걸음질이 쳐지려고 했습니다. 문 앞에서 업고 있는 애고 뭐고 일단 시어머니랑 육탄전이라도 벌여야 하는 건가 싶어 웃음도 나오질 않은 채 어머님을 노려봤어요. 어머님은 그런 채 눈치가 슬그머니 보이긴 했던지 우리 딸은 엄마 안 보고 싶었나 보네 라고 하면서 하하호 남편을 향해 웃어 보이더라고요. 진짜 저 하나 약 올리겠다고 이 옆에 내가 작정을 했었던 거죠. 눈치는 하나도 없는 척을 해가면서 며느리 집에서 대접이나 받고 가려 말입니다. 결국 저는 안 되겠다 싶었어요. 웃어 넘기기엔 상황이 심각했거든요.
어머님은 대놓고 자고 가기라도 하려는 건지 짐가방까지 싸서 찾아오셨습니다. 너도 친정에서 차고 온 것 같으니 나도 차고 갈래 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가면서 짐가방을 슬쩍 보이셨거든요. 이쯤 되니 저도 이판사판이었죠. 내가 누군가에게 못돼 처먹은 며느리라고 욕을 먹더라도 싫은 티 정도는 내주면서 시어머니의 얼굴을 더 이상 안 볼 수 있게끔 해야겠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어쩔 줄 모르던 표정을 더욱 구긴 채 인상을 찡그려 버렸죠. 그리고는 현관문을 채 다 열기도 전에 그 문을 반쯤 열어두고 뒤돌아 남편에게 소리를 쳤어요. 내가 말이야 그 개고생을 하고 집에 와 좀 쉬려는데 시어머니 얼굴을 또 봐야 하니? 라면서 그 복도 안이 쩌렁쩌렁하게 울릴 정도로 소리를 질러버렸습니다. 저한테 안겨있던 애가 다 울 정도로 말이죠. 그러자 남편의 얼굴이 새파래지더라고요. 제가 대놓고 시어머니 앞에서 시어머니를 언급하며 기분이 나쁘다 못해 힘들다고 소리를 지르는 게 처음이었으니까요. 그 개고생이라는 표현까지 써가면서 내가 니네 집에서 고생만 하다 집에 돌아왔다는 걸 어필했습니다. 그러니 남편도 처음 겪는 이 상황에 어찌 해야 할지 모르겠는지 시어머니랑 제 사이에서 손까지 부들거려가면서 떨었고 자기야 왜 그래? 라면서 시어머니가 있으니 일단 진정하라는 듯 저를 집 안으로 밀어 넣으려고 했죠. 하지만 전 그 앞에 버티고 서서는 남편에게 재차 소리 질렀어요. 너 내가 그 개고생을 한 거 다 봤잖아. 근데 시어머니를 내 집안에 또 들여서 또 뭐라도 하게 하려고 지금 집안으로 어머님을 들이겠다는 거야? 내가 니네 집 시다발이냐 이 자식아? 해결하기 전까지는 이 집안에 너도 못 들어올 줄 알아. 깔끔하게 정리하고 집에 들어와. 내가 어디까지 도대체 참아줘야 하는 건데 넌 내가 네 집안에서 호구처럼 굴기만 하는 바보로 보이니? 라고 말이죠. 말을 하다 보니 추석 내내 도련님들 아침까지 차려줘가며 힘들게 고생을 하다 온 게 생각이 나서인지 막 울음이 터지려고 하더라고요. 울컥한 게 목구멍까지 차올랐다가 나를 바보로 보는 거냐는 말을 뱉어내자마자 서름의 울음이 폭포처럼 쏟아져 나왔습니다. 앞에서 애도 울고 저도 울고 그런데도 시어머니는 여전히 거기 있었다는 것에 소름이 돋아서 제 감정은 화산 폭발을 한 것 마냥 그 누구도 말릴 수 없이 터져나왔어요. 그러자 1분도 지나지 않아 앞집 이웃 아주머니가 나와서 무슨 일이냐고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생전 싸움도 없이 조용하게 살던 이웃 부부가 소리를 지르다 못해 애 엄마는 애를 들쳐업고 울기까지 하고 있으니 걱정이 돼서는 괜찮냐는 질문을 하자마자 저한테로 다가와 주셨습니다. 아주머니도 그 집에 막 대학 졸업해서 직장 다니는 딸 둘을 키우고 계셨거든요. 제가 딸 같았는지 우는 저랑 눈이 마주치자마자 저희 시어머니한테 어깨빵을 날리며 지나가며 저에게 다가와 안아주셨고 그 길로 아주머님 손에 저는 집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안에서 이미 저희 싸움을 다 듣고 계셨다는 듯이 아주머님은 남편을 집안에 들일 생각도 안 한 채로 저랑 집에 들어오자마자 현관문을 닫아버리셨어요. 그리고 문까지 이중잠금을 걸어버리고 괜찮냐며 집안까지 절 들이셨죠.
막 추석이 끝난 시기라는 걸 알아서 그런지 아주머님은 명절 내내 힘들었나 보다며 절 토닥여 주시는데 와, 정말 친정 엄마가 옆에 와 계신 것 마냥 위로가 되고 힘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전 뭐에 홀린 것 마냥 애를 안고는 네, 너무 힘들었어요 라면서 대성통곡을 하며 울어버렸답니다. 그 자리에서 이웃 아주머니의 위로를 받아가면서 한참을 울었어요. 밖에서 남편은 저 우는 소리라도 들은 건지 문을 열고 들어오려다가 못 들어오고는 그제서야 시어머니를 돌려보내려고 씨름을 하는 소리를 내왔고요. 그리고 결국 시어머니는 제가 울면서 소리를 지르는 꼴만 보고 찍소리도 못한 채 집으로 돌아가셨답니다. 남편이 결국 시어머니를 돌려보내는 바람에 저희 집안으로는 한 발자국도 들어오지 못하셨고요. 가뜩이나 며느리가 자기 때문에 우는 꼴을 이웃 아주머니한테 보인 걸로도 쪽이 팔릴 텐데 그 아주머니가 저를 데리고 집안까지 들어와 달래고 있으니 차마 따라 들어오지 못하셨을 겁니다. 그러니 찍소리를 못하고선 그 길로 짐 싸들고 온 걸 들고 도로 시댁으로 돌아가신 거겠죠. 남편은 그제서야 조용히 엄마를 집으로 돌려보냈다면서 제게 문을 열어달라 하더라고요. 그리고 전 현관문을 열어주면서 알았습니다. 남편이 시어머니를 돌려보내고 저에게 문을 열어달라 사정을 하는 그 사이 건너편 이웃집 이웃 아저씨 그리고 그 집 딸 둘이 한마음 한뜻으로 집 밖에 나와 저희 남편을 노려보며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다는 걸 말이죠. 제가 소리를 지르는 그 순간부터 이미 이웃집 가족분들이 모두 다 저희 가족 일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더라고요. 그러다 대표로 아주머니가 저를 도와주겠다고 나서준 것이었고 그 뒤를 이어 가족분들이 뒤처리를 깔끔하게 하는지 안 하는지 지켜봐야겠다며 남편과 시어머니를 구경하듯 노려보고 있었던 겁니다. 그 바람에 남편도 덩달아 쪽이 팔렸을 거고 시어머니는 영영 집으로 돌아가 버리셨고요. 남편이 혼자 해결을 한 줄 알았더니만 이웃분들의 격렬한 지지와 도움이 있었더라고요. 그 바람에 전 남편한테 문을 열어주면서 마주친 이웃분들께 절로 고개를 숙여 죄송하다고 사과의 인사를 드렸답니다. 소란을 피운 것에 대해 죄송하다는 마음 반, 그리고 도와주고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다는 마음 반으로 말입니다. 남편은 집으로 들어와 아주머니가 보시는 앞에서 제게 몇 번이고 사과를 했답니다. 아주머님은 집을 나가시는 순간까지도 남의 귀한 딸 자식인데 명절엔 특히 조심하고 배려할 줄 알아야지 사람들이 참 말이야 라면서 남편 들으라며 쓴소리를 막 퍼붓고 나가셨죠. 자기도 딸 키우는 엄마인데 이런 집구석에 시집 보낼까봐 겁나 죽겠다는 말까지 한 건 정말 최고였고요. 그리고 전 여태 남편이랑 냉전 중입니다. 일방적으로 제가 남편을 무시하며 아직 화가 안 풀렸다는 티를 파악해내는 중이에요. 남편은 그런 제 눈치를 보면서 혹여나 밖에 사는 이웃 가족들이랑 마주치진 않을지에 대해서까지 눈치를 보며 현관 열기를 귀신 보듯 하고 있답니다. 저 아무래도 당분간 이웃분들께 드릴 맛있는 반찬거리라도 준비해서 인사드리기 위해 찾아가 보려고요. 덕분에 시어머니도 그렇고 남편도 그렇고 눈칫밥을 된통 먹었으니까요.
이 자리를 빌어 시어머니랑 남편을 재차 씹음과 동시에 이웃 가족분들께도 새삼 감사하단 말씀을 드려봅니다. 덕분에 저 너무 든든했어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